예, 이번 차수에는 유형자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강의를 진행할 텐데요. 이번에는 구십육 페이지에 삼 점에 나오는 취득 이후의 지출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취득 이후의 지출이라고 하면 우리가 익히 알고 계실 텐데, 소위 자본적 지출이냐 아니면 수익적 지출이냐, 이런 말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거 별로 구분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내용연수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가치를 증가시키거나 이런 경우는 이제 자본적 지출이 되니까 이건 당연히 자산 잡으시는 거고, 그게 아니라 현상 유지 정도에 불과하면 아시겠지만 수선비라는 계정으로 손익 계정으로 보내도록 하고 있죠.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아실 테니까 그 구십육 페이지 중단에 있는 표를 보시면 수선비가 원칙은 단기 비용인데 어, 정기 종합건사 분해 수리에 대한 지출은 다음의 요건을 충족한 경우라면 자본적 지출로 인식하라라고 되어 있어서 가점 보시면 관련 자산과 별개의 감가상각 대상 자산으로 인식이 가능하다거나 나점에 유형자산의 인식 요건을 충족하면 바로 이제 이럴 때는 자본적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아래 칸 내려오시면 부품 구성요소 교체비라고 해서요. 동그라미 일 번에 관련 유형자산의 내용연수와 상이하지 않으면 가점에 관련 유형자산을 포함해서 인식하라고 되어 있고, 나점에 자본적 지출인 경우에는 유형자산의 장부가액이 가산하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취득 이후의 지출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정리를 하는 걸로 하고, 이 사 점의 유형자산의 재평가가 되겠습니다. 글쎄요, 이 유형자산의 재평가는 한때 아주 큰 이슈였죠. 한때 아주 큰 이슈였고, 지금은 뭐 이미 재평가를 한 회사들은 대부분 했으니까 간단하게 재평가의 취지가 뭐고 이걸 실무에서 어떤 점을 유념해야 할지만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예전에 감사 나갔던 회사가요, 토지하고 건물이 합해가지고 약 뭐 사십억 정도가 잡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토지하고 건물은 취득한 지가 거의 삼사십 년 전입니다. 이거는 시가로 평가하잖아요. 시가로 평가하면 지금 거의 백억까지 올라왔다고 하죠. 그러니까 플러스 육십억 정도의 평가, 한마디로 차익이 잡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우리나라 현행 지금 기업회계 기준에서 이게 허용이 될까 안 될까?
기업회계 기준에서 아직 이 토지를 처분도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평가 이익을 스스로 육십을 셀프로 잡아요. 요새 아무리 셀프가 유행한다고 해도 회계처리도 셀프로 할 수 있나 보죠? 여기다가는 토지 건물을 육십억을 이렇게 잡습니다. 자, 우리나라 현행 세법, 현행 기업회계 기준에서 이렇게 아직 팔리지도 않은 토지 건물을 마음대로 재평가를 해서 육십억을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이게 찬성론하고 반대론이 되게 상당히 팽팽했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론자들의 입장은 이거죠. 아니, 사십억짜리가 왜 굳이 백억으로 장부에 기표가 돼야 하느냐. 어차피 사십억으로 가만히 가지고 있어도 언젠가 이게 팔릴 때는 시가대로 백억이 팔릴 테니까 그때 어차피 뭐가 나오게 돼 있다? 처분이익이 육십억이 나오게 돼 있는데 왜 실현도 되지 않은 미실현 손익에 대해서 굳이 잡느냐. 이게 이제 반대론자들의 입장이었다고 하면요. 이 찬성론자들의 입장은 이거죠. 아니, 어차피 이게 사십억이라고 그냥 장부가만 그대로 잡혀있는 것은 이게 이천십사 년의 정보가 아니라 지금부터 막 삼십 년, 사십 년 전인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정보가 아니냐. 아니, 재무제표를 왜 만드느냐. 정보 이용자들에게 좀 더 확, 확실하고 최신 목적 적합한 정보를 줘야 하는 게 이 재무제표의 그 취지가 아니겠느냐. 이 자리에 사십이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오래된 정보다. 그러니까 백억으로 잡아야 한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 기업회계는 찬성론자들이 우세가 있어서 이 토지 건물을 육십억으로 평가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요, 이 토지 건물 육십억을 함부로 평가한 걸 인정해주면 회사가 장사를 해가지고 물건을 만들어서 어떻게든 비싸게 잘 팔아서 장사해서 이익을 올리는 거에는 별로 혈안이 되지 않고, 이거 뭐야 이거 재평가만 해도 한 방에 이익이 육십억이 올라가잖아, 뭐 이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실무에서 보완하기 위해서 재평가를 하면 손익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어디로 보내고 있죠? 재평가 차익이라고. 재평가 차익이라고 해서 이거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보내고 있으니까 엄밀히 말하면 회사의 지금 자산이 상당히 뻥튀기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전 취득가에 비해서 시가가 상당히 높다고 하더라도 이걸 굳이 재평가를 할 만한 실익은 어찌 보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재평가 해봐야 손익이 좋아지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재평가는 이제 원하는 회사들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미 할 회사들은 대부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번 시간에는 재평가의 의미가 뭔지, 그리고 실무에서 유의할 점이 뭐가 있는지만 잠깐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구십육 페이지 사점을 보시면 유형자산의 재평가죠.
내용을 읽어보면 유형자산을 취득한 이후 해당 유형자산의 공정가치가 변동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취득원가로 재무상태표에 계상하는 것은 기업의 적정한 재무상태를 이해관계자에게 제공한다는 회계의 취지와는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 맞는 말씀이죠? 따라서 기업회계 기준은 유형자산에 대하여 재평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이미 이천팔 년 십이월에 신설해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평가 규정은 의무적으로 적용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 규정이다. 말씀드렸죠? 이거를 재평가를 해봐야 손익이 좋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실익이 없다고 보고요. 이 재평가는 무조건 해야 하는 의무 규정은 아니라고 봅니다. 따라서 종전의 원가 모형을 그대로 적용할 수도 있는 것이다. 뭐 너무 당연한 거고요. 다만 재평가 모형을 선택하였다가 나중에 원가 모형으로 되돌아가는 것은 허용되지 않으니까 한 번 재평가를 선택할 때 매우 신중하게 평가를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 시작한 재평가는 끝까지 계속 재평가를 봐야 하기 때문에 원가법을 그냥 가만히 시행하고 있는 것도 그냥 하나의 방법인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예전에 제가 천안에 있는 중소기업을 감사할 때인데 이 회사 중소기업의 사장님은 다른 회사의 재무제표들을 많이 볼 줄 알고 많이 수집을 해가지고 뭐 어떤 회사에 투자하거나 그럴 생각이 있으면 상당히 그 중점적으로 알아보시더라고요. 근데 이 사장님이 예전에 저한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뭐 자문도 해드리고 이렇게 좀 뭐 친분이 있던 그런 사장님이었는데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뜻밖의. 이번엔 본인이 어떤 회사를 좀 엠앤에이나 인수합병으로 사오려고 하고 있대요. 근데 그 회사의 재무상태표를 보니까 자산이 있고 부채가 있고 자본이 있는데 자산을 다 합계내면 한 팔십억대가 되더래요. 부채하고 자본을 합계내도 당연히 팔십억대가 되겠죠. 여기에는 <clears throat> 로마자 일 번에 유동자산이 있을 것이고요. 일 번에 당좌자산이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재고자산이 있죠. 로마자 이 번에는 비유동자산이 있습니다. 비유동자산 중에서는 일, 뭐 투자자산, 이 유형자산이 있죠. 이 유형자산 중에서도 일, 토지가 한 이십억 잡혀 있고요.
이 건물이 한 십억 잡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사는 토지와 건물의 부동산을 그냥 곧이곧대로 장부가액으로 표현하면 삼십억입니다. 근데 재평가하면 거의 두 배 이상 뛰는 회사 많이 봤거든요. 이게 워낙 이제 오래전의 숫자라면 뭐 두 배 이상이 뛴다고요. 그러면 회사의 자산은 팔십억이 아니라 얼마로 뜁니까? 백십억으로 뛰죠. 물론 이제 백이십억으로 외감조상, 외감대상 금액이 확장됐지만, 뭐 제가 이거 회사를 담당할 때는 그때는 백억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게 백십억으로 확장이 되면 이, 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거래했던 그 천안에, 천안에 있는 사장님은 이런 여러 가지 회사들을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엠앤에이를 할까 말까 막 그런 걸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지금 팔십억인데 만약에 다른 회사들이 했던 것처럼 재평가만 한 번만 해버렸으면 이게 두 배로 뻥튀기가 돼서 백십억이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재평가를 받았으면 이 회사가 드디어 뭐에 해당되냐면 외부감사 대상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백, 백억이 넘었으니까. 근데 이 회사는 재평가를 안 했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괜히 사장님이, 제가 거래하는 천안에 있는 사장님이 회사가 의심된다. 왜? 재평가를 안 했으니까. 내가 그걸 물어봤죠. 사장님, 재평가를 안 한 거랑 회사가 의심되는 거랑은 도대체 무슨 상관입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참 명언을 남기는 거죠. 아니, 다른 회사들은 다 재평가하는데 왜만 안 했겠냐? 왜만 왜 안 했겠냐? 왜냐면 재평가를 해버리는 순간 자산이 백십억으로 뛰어, 뛰어 들어가고, 그럴 경우는 외부 공인회계사의 감사를 받아야 하는데 그게 혹시 싫어서 그런 거 아니냐, 뭔가 캥기는 게 있거나 숨기는 게 있으니까 재평가를 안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던데요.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고요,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감사, 피감사 대상에서든 캥기는 건 있죠. 캥기는 건 있는데 그걸 막으려고 한 건지까지는 알 수는 없지만, 실은 뭐 재평가를 안 했다고 해서 그 재무제표에 뭐 좀 질이 떨어진다거나 재무제표의 신뢰성이 금가거나 전혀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재평가 여부는 말 그대로 여러 회사들이 선택을 스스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가로 일 번 재평가 대상 기업의 종류인데요. 기업의 규모 및 업종에 관계없이 모든 기업이 유형자산의 분류별로 원가 모형 또는 재평가 모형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형자산의 분류별로니까요. 뭐 토지를 재평가하기로 했으면 전국에 있는 토지 열 군데를 다 재평가를 하셔야 하고, 건물을 재평가하기로 했으면 전국에 있는 뭐 열 군데의 건물을 모두 다 재평가를 해야 한다는 게 이 규정의 취지죠. 자, 그리고 양가로 이 번 재평가를 위한 공정가치의 산정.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재평가하려면 그 감정평가사 이런 사람들의 공정가치를 받는 게 원칙이죠. 자, 제가 퀴즈 한번 내볼게요. 우리나라 현행 규정상 재평가를 받으려면 언제나 감정평가사의 감정금액이 필요하다. 제 말이 맞습니까? 아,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전기와의 시가라든지 이런 유의한 차이가 없을 경우에는 전기에는 감정평가사 보고서 받고 이번 기부터는 그냥 그 기준시가, 기준시가 같은 걸로만 좀 플러스 마이너스 시켜가지고 이 회사가 얼마나 재평가 받은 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가만 보여주시면 매년 재평가를 할 때마다 그 비싼 돈을 내고 감정평가사한테서 굳이 감정평가사를 받아올 필요는 없는 거죠. 자, 내용을 좀 읽어봅니다. 양가로 이번에 재평가를 위한 공정가치 산정입니다. 일반적으로 토지와 건물의 공정가치는 시장에 근거한 증거를 기초로 수행된 감정에 의해 결정된다. 결론적으로 감정받으라는 소리네요. 이와 관련하여 금융감독원이 공구 년 일월 삼십일에 발표한 실무의견서 유형자산에 대한 재평가 모형 적용 시 회계처리에 따르면 토지에 대한 개별 공시지가 나오죠? 토지에 대한 개별 공시지가, 건물에 대한 지방세 과세시가 표준액 등 정부의 고시가액이 공정가치와 대체로 유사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동정부의 고시가액을 재평가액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꼭 재평가를 할 때 무조건 감정평가사를 받아오는 건 아니고 이제 개별 공시지가 같은 걸로도 재평가를 위해서 공정가치로 인정이 되는데, 다만 실무에서는 재평가라는 꽤 큰 스케일이 큰 회계처리를 하려면 그래도 얼마 정도를 감수하시더라도 재-, 그 감정평가를 받아오는 경우가 좀 더 일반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양가로 삼 번의 재평가 주기죠. 재평가는 매년 해야 할까요? 한번 시작했으면 저 내용을 보면 재평가의 빈도는 재평가되는 유형자산의 공정가치 변동에 따라 달라진다. 즉 재평가된 자산의 공정가치가 장부가액과 중요하게 차이가 나지 않으면 차이나 차이가 나지 않도록 재평가를 수행하면 된다고 했으니까요. 굳이 매년 하라는 뜻은 아니고 이제 필요에 따라서 전년도랑 그 다음 연도에 규-, 금액이 좀 크게 바뀔 경우 그럴 때는 한 번씩 재평가를 꼭 해달라는 소리입니다. 양가로 사 번 재평가의 시기죠. 반드시 결산일에 수행해야 하는 것은 아니며, 즉 감정평가 보고서는 무조건 십이월 삼십일일자에 꼭 받아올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결산일 전후 일정 시점에 재평가할 수 있다. 단 결산일 전후 일정 시점에 산정한 공정가치와 결산일 현재의 장부가액이 중요하게 차이가 나는 경우라면 결산일 현재의 장부금액의 공정가치가 반영되도록 조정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재평가에 대한 회계 처리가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대변에 재평가 잉여금이나 재평가 차익이라고 해서 이게 바로 손익으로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고 안타깝지만 가로에 기타 포괄손익이라고 써 있어서요. 어차피 재평가를 해봐야 손익에는 별로 영향은 없다. 근데 이게 참 안 좋은 케이스인데요. 재평가를 했는데 이렇게 평가, 평가 이익이 나온 게 아니라 평가 손실이 나왔습니까? 제로 베이스에서 평가 손실부터 나와버리면 이건 바로 손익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플러스가 나와도 이익이 나오면 손익이 좋아지는 건 아닌데 혹시나 처음부터 마이너스가 나와버렸다면 재평가를 안 하시는 게 낫겠죠. 그럴 경우는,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때는 손익으로 보내는 게 맞습니다.
구십구 페이지에 오 점의 폐기와 처분이죠. 자, 한번 내용을 읽어보면 유형자산은 처분하거나 영구적으로 폐기하여 미래 경제적 효익을 기대할 수 없게 된 때는 에프피, 즉 재무상태표에서 제거하며 처분가액과 장부가액과 차액을 처분손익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때 유형자산의 처분 시점을 결정할 때 재화의 판매에 관한 수익인식 기준을 적용하고 이때 회계연도 개시일부터 양도일까지 감가상각비를 계산한 후 처분손익을 계산해라. 즉 기중 양도일 테니까 그날까지의 기본적인 감가상각비를 계산한 다음에 뭐 어떻게든 폐기를 하거나 처분을 해야 한다는 게 이제 이 규정의 취지겠죠. 그 밑에 보시면 운휴자산 등에 대한 회계 처리인데요. 일단 사용 재개 예정인 운휴자산은 계정 재분류가 없음. 그 다음에 감가상각 하되 감가상각비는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을 아예 중단하고 처분 또는 폐기 예정인 운휴자산의 경우는 일단은 투자자산으로 계정을 분류해야 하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 감액손실에는 감가상각을 중단하되 중단하며 매 회계연도 말에 감액 손실 여부만 검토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업회계 특징이고요. 백 페이지의 로마자 삼 번에는 법인세법의 특징이 있습니다. 양가로 일 번 임의상각제도죠. 그 법인세법 감가상각비의 특징, 그게 이제 교재에 나온 것처럼 임의상각제도라는 매우 재미있는 특징이 있죠. 자, 제가 지금부터 사례를 들어드리는데요. 이제 이 사례는 노파심에서 들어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나만 손해니까. 삼 년으로 하죠. 자, 이런 <clears throat> 취득가액 조건이 있다고 치죠. 그러면 기업회계와 세법과 이 세무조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업회계는 일기에 백이십을 삼으로 나누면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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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법상 한도도 사십, 사십, 사십. 세무조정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이거 너무 이건 근데 별로 뭐 어렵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하는 건 별로 의미 없고요. 제가 지금 숫자를 바꿉니다. 자, 가만히 있어봐. 이거 임의상각이 된다고 했거든. 임의상각의 취지가 뭔지 알죠? 그러니까 더 많이 상각하는 건 안 돼요. 왜냐면 한도 초과로 손불을 받으시니까. 근데 더 많이 말고 더 적게 하는 걸 인정해 준다가 임의상각 제도거든요. 이거 봐라. 우리는 삼 년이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 사 년 동안 한번 해볼까? 사 년 동안? 그럼 이 자리에 삼십, 이 자리에 삼십, 이 자리에 삼십. 어쩔 수 없이 사 기에도 여기 삼십이 더 잡히는 거죠. 이거는 세법상 한도가 사십이니까 이거는 세무조정 없죠. 미달이니까. 여기도 지금 미달이잖아요. 여기도 미달이잖아요. 여기는 삼십이 한도 초과로 손불이잖아요. 가 아니라 세법에서는요. 이게 지금 내용연수가 삼 년이라고 해서 모든 감가상각을 삼 년에 맞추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 뜻은 아니고 다만 그 내용연수 삼 년이면 삼 년분의 일 년이 되니까 영 점 삼삼삼 이거를 처음에 구할 때만 의미가 있는 것이지 세법에서 삼 년의 의미는 별로 없어요. 결론적으로 삼십과 X니까요. 가 아니라 삼십과 감가상각이 완료되지 않으면 끝까지 숫자를 주거든요. 그래서 세무조정이 없죠. 이거를 임의상각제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도 초과는 언제나 손금불산입이라는 된소리를 받는데 한도 미달은 언제까지나 천천히 감가상각을 하면 큰 문제는 없다 이 소리죠. 이걸 임의상각제도라고 합니다. 근데 듣고 보니까 임의상각제도가 납세자인 우리한테는 유리한 규정입니까? 불리한 규정입니까? 이거 불리한 규정이죠. 왜냐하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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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는 게 임의상각제도인데 세법에서는 이왕이면 이거를 그냥 삼 년 동안에 그냥 백이십을 삼십삼, 사십, 사십, 사십으로 그냥 회계 처리하고 세무조정도 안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은 거지. 임의상각제도를 그냥 약간 책에서 나왔다고 해서 그대로 활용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굳이 활용할 필요가 없는 내용입니다. 양가로 이번에 결산조정사항인데요. 이거는 뭐 너무나 제가 예를, 얘기를 많이 했었죠. 결산조정사항의 특징은 외부와의 현금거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원하시면 기업회계가 비용을 잡아야만 세법상 그대로 인정해주는 걸 결산조정사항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전형적으로 결산조정사항이 감가상각비가 결산조정사항이 되는 거죠.
기업회계는 감가상각비율 백을 잡았는데 세법상 감가상각비 한도를 구해보니까 백이십이래요. 이거는 지금 한도가 미달이니까 원하시면 세무조정으로 손금산입 할 수 있는 거잖아요. 한도까지 이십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는 거 아시죠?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결산조정 사항이니까 결산조정 사항의 특징이 외부와의 현금거래가 없어서 원하시면 기업회계가 결산사항 잡아놔야 세법만 인정되는 게 결산조정 사항이니까 안타깝게도 이 법인세법은 결산조정 사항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이제 기업회계와 세법의 차이점을 몇 가지를 비교해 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업회계와 세법이 내용연수 같고 그 다음에 똑같은 정액법이면 정액법을 하고 있고 기업회계와 세법이 그 다음에 내용연수 같고 취득가액 같고 정액법 전중거 같고 뭐 여러 가지가 같아버리면 둘 사이에 한도 초과 문제가 없으니까 이제 한도 초과만 나오지 않는다면 법인세법에서 처리는 훨씬 더 쉬운 회계 처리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요 지금 감가상각비는 기업회계든 법인세법이든 뭐 중요한 건 알겠지만 그렇게 복잡한 회계 처리가 나오는 챕터는 아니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감가상각 제도의 특징 등을 공부했고요. 자, 이번 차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